전남 무안국제공항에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일어난 가운데 1년 전 사고 내용과 동일한 상황을 훈련한 영상이 뒤늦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튜브 행정안전부 안전한국훈련 채널에 올라온 한 영상이 재조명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번 사고 발생으로부터 1년께 전인 2023년 12월 12일 올라온 이 영상을 두고 누리꾼들은 놀라울 정도로 이번 사고와 상황이 유사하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영상 속 훈련은 2023년 10월 26일 15시경 망운면 소재 무안공항에서 스카이항공사 소속 B737 123편 여객기가 착륙 도중 랜딩기어 이상으로 활주로 이탈 및 건물 외벽과 충돌, 화재 사고 발생이라는 사고 상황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훈련 장면 역시 이번 사고 장면과 유사한 부분이 있으며 훈련 상황에서 가정한 비행기 기종 보잉사 737이 이번에 사고가 발생한 기종과 동일하다는 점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이거 보니 인재였다. 예견된 참사인 것 아닌가, 랜딩기어가 펴지지 않은 점, 비행기 기종, 벽과 충돌이라는 점이 소름 돋을 정도로 유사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사고가 발생한 무안공항 활주로는 내년 1월 1일 오전 5시까지 폐쇄키로 했으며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 사고조사반이 현장에서 초동 수사 중입니다. 국토부는 정확한 사고 원인 규명까지는 최소 6개월에서 최대 3년까지 걸린다고 전했습니다.